닭 근위, 원래 이름은 닭 근위입니다. 근위. 닭 모래주머니. 이렇게 닭은 이제 모래를 먹어야 소화를 시킬 수 있는데, 모래주머니, 와, 잘 익고 있네요. 숯불에 노릿노릿하게 구워서 다시 양념장 발라서 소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.
자요.
아, 한잔 합시다. 아, 술잔이 요거
술잔이 또 희한한 게네.
그거 가기자 가기 그거.
좋다.
깰라.
도자기에 술 먹으면은 술이 알코올이 도자기가 흡수해가 좀 순하다네. <laughs>
숨을 쉬는 거 그러나. 이거는
살아있네.
아우 잘 익었다. 말하면 안 된다. 지방 바꿔서.
고기.
한번 뒤집어 이거.
저 음소거도 저것도 되잖아.
예?
저거 할 때 그것도 편집하면 되지.
편집. 또 씨발.
조기.
요리
조기 이거 맛있다.
아, 잘 익었다 이거. 이제 불 붙었다. 이제 옛날에 소똥이 불 붙었다. 어릴 때 소똥에
<laughs>
소똥 불부터 며칠 탄다.
그게 그 집히니까 소똥이 가벼워.
아니, 그 소똥을 저 어디고 라오스 같은 데는 소똥을 주워가지고 집에 불 때가 밥해 먹잖아요.
그걸로 벽 바르고 불 떼고 밥에 먹고,
걔들은.
아, 맞아. 그거 같다.
그걸로 집 짓고.
예.
응. 한다. 요
이 사람은 뭐 어디 도망가고 오늘 가다가 나와.
가위로 잘라야 되겠다.
어? 없는가 봐요.
누가?
와이프.
아, 가위로 잘라.
도망가.
딸내미 집에 가 있지.
오늘 퇴근도 빨리 했네.
그래.
원래 다시 되면 하잖아요.
밥도 안 해줘서 다 넘어가 봐.
5시 넘었나 벌써.
밥은 뭐
아니 벌써 5시 넘었나?
넘었지요. 5시 훨씬 넘었지.
헐. 그냥 먹어볼까?
어, 찍어 먹어요, 저기.
이 소금장에 찍으면은 괜찮아요.
맛있어. 응.
탄다.
이제 이거 자르고 이거 또 올려.
고기 일단 부터 먹고. 와.
자, 먹어봐라, 다. 맛있으면 자기 납치.
좀 탄다 이거.
예,
온!
이거
오랜만에 우리도 만났어. 오랜만에. 그지? 1년 만에 만난 것 같아.
한참 오랜만에.
<laughs> 옆에 서가고.
아, 오늘 일찍 와가.
반갑습니다. 잘
저
<laughs> 닭이 그 밤구도
지냈습니까?
형님 내가 저거 안락하게
이제 앉으세요.
이거 닭똥집 아이가?
상일래. 맞아.
요
맞아요.
예, 예, 예.
앉으세요. 여기 좀 들어주자.
와.
나는 안 먹어.
저 앉으세요.
와,
따뜻한데.
이거 안 먹으면
똥집으로 와, 뭐.
어?
후회한데.
똥집으로.
그 밭에 그 쇠고랑 그 해놨더만은
불편하시다.
어디다 다섯 고랑 해놨다, 와, 세 고랑 해놨다.
쇠고랑 앞에.
다섯 고랑 해놨다니까.
아니, 덮어놨던 거
<coughs> 어.
아, 들어가는 거.
정말 방문대장이 와가
아까사.
어.
형님 이거 비닐을 뭐 벗겨놔야 뭐 내가 뭐 노타를 치든가 뭘 칠까요
저것도.
아, 어디에 세고, 누가 쇠고랑 해놨는데?
이러더라고. 그 우리 집 앞에
그건 누가 해놨는데?
그 내가
아,
이게.
그래가
어.
야, 이 비닐로 이거 철철 올라야 되니까. 저 종량제 봉투 사가 와가 저 담아다가 그거 갖다가
아유, 이거 잘 됐다. 진짜.
잘 굽히지요.
이게 더 있어.
예, 그건 내가
이으면 됩니다 이러더라고. 그러길래 그 알았다고.
굽는 건 내가 기가 차죠.
진짜다.
그럼 내가 저 종량제 봉투 사가지고
오독오독하네. 한입 드셔보세요, 사장님.
비닐로는 모아놓으면 가지고 가요.
비닐은 무조건 걷어.
처럼 그래 하더만 좀.
종량제면 그냥 버리면 되지. 아, 그거 버리러 와줬구나.
예. 저 새끼 저
안 먹어보자.
다섯반 저 농협 주차장에 있던데 정말 뭐야 저거 싣고 과적 싣고 전부 일리 지나가다가 내가 밴드에 올려놨는데.
아,
아, 요걸로.
아니 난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.
아니, 먹어야 됩니다.
음료수 하나 가져올게, 음료수를.
예, 지금 저 집에서, 예, 집에서 아니 됐어요.
아, 입이 짧아가 안 된다.
예, 집에서 막 먹고 올라왔어요.
소주 한잔 하고 가요.
왜 형님 입이 얼마나 짧은데? 입이 짧아가 알거라 뭐.
너무 맛있는 거 드시나?
아니 이 술을 이거 무슨 맛에 먹나?
그래가 술도 안 먹고 뭐 일 짧은데 해병대 왜
참. 내가 그럴게네. 어?
무슨 맛으로
나왔는데?
내가 가르쳐 줄게.
사시노?
형님 술을 한잔 해보소. 무슨 맛을 먹는지 가르쳐 줄게.
그렇지 않지.
지금 배아도 안 넣으십니다.
예, 이제 먹고,
엄마야, 원래 못 드시는 거야?
아니 술도
똑같아.
예, 먹고 잠을 못 자는데 뭐.
못 먹으면서 담금주는 욕심을 얼마나 내는지.
아니 근데 그래 해병대 왜 갔다 왔는데? 많이 맞았겠네.
해병대 갔다 올 적에는 그때는 많이 먹었지.
많이 맞았겠지.
예.
옛날에 다 먹었지. 안 먹은 사람이 어디 있나? 술 다 먹고.
이제 요거는 절로 하고 요거 한번 구워보지.
이게 맛있는데 나는.
자기 먹고, 아니, 요거는. 이거 되게 맛있네, 이게. 양념이 맛있다.
쪼기가 더 맛있다.
<laughs> 저기도 죽도시장에.
요거
쪼기가 간이 딱 맞다.
딱 맞지? 아, 간이 딱 짭더라.
간이 딱 맞아가.
좀 짭지 않나?
그 맛있다 이제.
아, 그 짭짤해야 돼.
간이 딱 맞더라, 조개는. 조개는 좀 짭조름해.
그 속닥하게 앉아가 앉아. 술 먹고 싶으면 이제 여기서 앉아가.
동네 사람이 없는데, 그러니까.
우리는요 동네에 술 먹을 집이 너무 많구만. 여가 먹어도 되지, 우리 집 가서 먹어도 되지, 뭐.
여기는 술꾼들밖에 없어요.
여는 뭐.
이장은 없는데 뭐 어디가 먹네. 지금 베트남 가면 좋을 때다.
형님 또 섭외는 살살 관심을 보이네.
아니 나는 안 먹어.
찍게 들고.
아니 이게 맛있어요.
이게 어떻게 붙었는가 싶어 내가 지금 내가.
이게 안 떨어지더라고.
아, 이거는 가위가 잘라야지.
잘라요, 잘라, 잘라.
아니 자르면 안 돼.
잘라야지 뭐.
아니 빼야 되지.
빼야 돼.
자르니까 질겨 못 먹겠더라고.
아, 그래? 아, 그럼 먹으면서.
가요.
난 가.
헐.
와.
그 술도 안 먹는데 내 부이 옆에 앉아가 어.
그럼 형님 갔다가 그 하수원 그 한 명 들고 올라왔어.
하수오?
네.
아니 이것도 모자라가 또.
아니 좋은 거 있잖아 형님 집에.
일벌 가서 하지 마세요.
그 한 명 들고 올라왔어. 예? 내가 기다린 놈이.
술도 안 먹는데 뭐 들고 올라오면
한 명, 아니 한 명 선물도 올라고 참네 형님.
헐.
아, 선물 가지나.
그거 하수원가 얼마나 좋은 건데.
내 초장.
백령도 건데.
가세요. 다음 놀러 오세요.
예, 갑시다 형님. 예, 뭐, 금방 입을 탁탁 벌리죠. 야, 이게 이제 지 맛입니다. 제대로 된 맛이.
일어나야 돼. 물이 빠져나가면 아니고.
이래가 앞뒤로 해야 되네.
물이 빠져버리면은 타기만 타고 익지는 않는다니까.
물 타면 불도 꺼지고. 뭐 찍어 먹는
아이고, 물이 안 나가도록 해야 돼. 이거 당진 가니까 진짜 좋긴 좋더라.
당진은 전부 태안이고 좀 뻔히니까
야, 태안의 그 바닷가에 솥 이런 거 있잖아요. 그 한 솥 입방 해가지고 갖다 놓고 파도 소리 들으면서 소주 먹어야 술도 취하지도 안 하고.
좋다. 그냥 조개류 이런 건 진짜 많다.
정말 좋더라.
삽교.
아니 그 저 좌후이 그 있잖아, 상호이. 그거 하면서 올라가가지고 그 태안 바닷가에 그 앉아가 조개 한 잡사봐.
그쪽은
그러면 그 유튜브 좀 안 올라오겠나. 야, 정말 좋더라.
그건 좀 버리니까.
당신은 어떻게 갔어요?
당진에 그 친구놈이 그 당진 현대제철에 그 부장으로 있었거든.
아, 그러니까 이 맛있다.
그래가 그 가가지고 아 진짜 맛있더라.
튀겨도 맛있다.
아니 없어.
말 다 들어가네.
게 들었다 하더만 진짜 게 들었네.
살하고 이렇게 떼면 되고 이렇게.
이 게를 먹는다.
그리고 이렇게 빼놓 이봐라 살하고 딱 떼면 되네.
조개가 게를 먹는다네. 이거 조.
아,
홍합 속에 게가 들어있네요.
이 가위 같은데.
아, 이 불 아깝네. 뭘 더 구워 먹어야 된다. 야, 이거 뭘 구워 먹어야. 이거 표고버섯 이렇게 구워서 이제 마지막으로 이 표고버섯 한번 보세요.
요양병원 내가 무슨 요양병원 비로 뭐 비로 이어서 죽는 건데 요양병원 안 갈게 이어서
와, 이거 멋지죠?
아, 아니 그래.
요양병원 얼마나 좋아 공기 좋고.
그거는 그래. 여수 죽든 영병으로 가든 뭐야든 간에 우리는
아니 요양병원.
이 표고버섯 마지막 구워서 먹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렇게 말하는 게 형수 그자 쉬운 일이 아니야.
오늘 감사합니다.